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의 땅 DMZ. 이곳은 6사단 청성부대가 지키는 중부 전선, 철의 삼각지대라 불리는 곳입니다. 푸른 별 6사단의 최전방 수호자. 365일 조국과 국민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몸을 던지는 청춘들. 잠들지 않는 땅, DMZ를 지키는 용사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1%, 제6보병사단 청성부대 용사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투입! 투입!
적과 바로 마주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 DMZ. 칠흑 같은 어둠 속 서서히 긴장감이 흐르는데요. 모두가 잠든 시각, 6사단 장병들은 남방 한계선을 철통 수비하는 최전방 수호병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6사단 내에서 북한과 가장 인접해 있는 1.2km에 있는 가장 높고 가장 가까운 데 있는 GOP 경계근무처입니다.
주위를 감싸고 있는 건 오직 어둠과 적막뿐. 그 사이 팽팽히 긴장감이 흐릅니다. 155마일, 끝없이 늘어선 철책선, 군사 분계선까지의 거리는 불과 1km 남짓. 철책선을 사이에 두고 적과 마주하고 있는 대척의 지대. 이곳은 전쟁이 끝나지 않은 곳, 밤이 깊을수록 경계는 더욱 삼엄해집니다. 70년이 넘은 한반도의 정전 상황. 수없는 밤과 낮이 흘렀지만 이곳엔 시간이 멈춰 있습니다. 그 세월 동안 우리의 평화를 지켜온 수호병들. 지난밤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던 6사단 GOP 장병들. 이들의 가슴엔 지칠 줄 모르는 사명감과 뜨거운 조국애가 있습니다.
대공에 올라가서 망원경으로 봤을 때 적 GP에 꽂혀있는 인공기를 봤을 때 가깝다고 느낍니다.
그 두려운 느낌은 안 드세요? 어떻습니까?
두렵지 않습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단 한순간도 철통 경계를 늦추지 않는 6사단 GOP 장병들. 철의 장막을 지키는 이들의 눈동자가 있어 또다시 우리의 평화로운 하루가 시작되겠죠.